안녕하세요. 시청자, 구독자, 그리고 우리기술 주주 여러분들, 오대리 주식의 오대리입니다. 지금 우리기술 이 박스권에 갇혀버렸는데 이 박스권이 언제 터질까요? 실적전이라 들어가도 될까요? 오늘 가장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는 질문이 바로 이겁니다. 오늘은 횡보장에서 어디서 매수를 해야 하고 어디서 매도를 해야 하는지 실전 기준만 바로 잡아드릴게요. 지금 영상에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고요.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기술은 지금 사천백 원 지지선과 사천삼백 원 저항선 사이에 박스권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겉보기엔 정말 조용해요. 정말 조용하지만 안쪽에서는 세 가지 흐름이 잡히고 있습니다. 첫 번째, 사천백 원 지지선 아래로 거래량이 줄면서 매수를 해요. 누군가는 주가를 사천백 원 아래로 내려가지 않도록 막고 있다라는 거죠. 두 번째, 외국인은 매도를 하지만 개인의 매수세는 오히려 강화가 되고 있다. 막고 있는 사람, 지지선을 내려가지 않도록 막아내고 있는 세력이 바로 개인입니다. 세 번째, 공매도 잔고가 지금 사백만 주예요. 적지 않습니다. 상장 대비 이 퍼센트라서 적은 수량이 아니에요. 지금 박스권을 만들어서 주가가 올라가지 않도록 누르고 있는 게 바로 이 공매도 잔고죠. 즉, 외국인과 기관이 누르고 있어요. 올라가지 말라고. 지금은 억눌리고 있는 상태에서 방향을 기다리고 있어요. 방향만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말 힘든 폭풍 전야를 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핵심 질문, 이 박스권의 끝, 이 끝에 도달을 했을 때 주가가 올라갈까요? 내려갈까요? 결론은 방향 예측보다 타이밍 대응이 훨씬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리고 실적이 가까워질수록 왜 바로 안 오르느냐라는 질문도 많아지는데 이유는 네 가지입니다. 첫 번째, 세력과 큰 손의 물량 조절이에요. 이제 여러분 내일이죠. 내일 발표 안 하면 이제 그 <laughs> 우리 기술에 직접적으로 제재가 들어가요. 그렇기 때문에 내일까지는 무조건 발표를 해야만 합니다. 이 실적 발표를 할 텐데 이후에도 주가가 눌려 있을 수도 있어요. 왜냐면은 이 세력들, 외국인과 기관은 공매도를 했어요. 그 공매도 잔고가 사백만 주. 이 사백만 주를 어떻게든 가격을 올리지 않고 처리를 하고 싶겠죠. 그렇기 때문에 계속 눌러놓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때 못 버티고 아 실적 나왔는데도 안 오른다, 이거 틀렸다 하면서 나가버리시면은 여러분 이들만 좋은, 이들의 공매도 물량을 줄여줄 좋은 기회만 만들어주게 되는 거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 물량 조절을 할 때는 조금 더 관망을 지켜가셔야 됩니다. 두 번째, 단기 차익 실현. 근데 지금 사실 이 개인의 불만은 모두 알고, 오대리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핵심 질문, 이 박스권의 끝은 상승이냐 하락이냐, 이게 제일 중요하겠죠. 하지만 여러분, 오대리가 얘기를 드리겠 건데 결론은 방향 예측보다 타이밍 대응이 훨씬 중요합니다. 지금 같은 경우에서는요. 실적이 가까워질수록 실적 발표가 해도 주가가 눌려 있을 수도 있어요, 여러분. 왜냐면은 첫 번째로 공매도 물량이 지금 사백만 주예요. 사백만 주이기 때문에 외국인과 기관은 이 사백만 주를 어떻게든 조금이라도 낮은 가격에 처리를 한 다음에 가격을 올리고 싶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들이 당분간은 또 눌러 놓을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서 단기 차익 실현하려는 세력도 분명히 있어요. 그 세력 중 개인이 있겠죠. 지금 제일 많이 가지고 있는 주도 세력이 개인이기 때문에 개인이 조금만 올라가면은 단기 차익 실현하시려고 매도를 해버리세요. 매도 결정을 하면서 주가가 시원시원하게 올라가지 못하는 흐름을 가져올 수도 있습니다. 세 번째, 심리적 요인, 관망 모드. 관망 모드를 가져가 버려요. 네 번째, 수급 타이밍 차이. 외국인과 기관은 거래량이 증가하고 개인이 던지는 순간부터 본격적으로 들어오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개인 매도 이후에 오히려 주가가 올라가요. 그렇게 또 개인은 물리죠. 저점에서 매도를 해버리시고 크게 차익을 챙기지 못하고 물리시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지금 시점에서 제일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가 더 있습니다. 공매도 잔고가 지금 사백만 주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숏커버링 가능성도 생각을 해야 돼요. 최근 공매도 잔고가 늘어난 상태에서 만약 내일, 오늘 저녁에라도 실적 발표가 나와요. 그 이후에 주가가 상승을 해버리면 어떻게 될까요? 공매도 세력은 한 물량을 더 비싸게 사서 갚아야 되는 거예요. 그 순간 세력의 마음은 쓰라리고 이제 오히려 그 상환이 반등의 불꽃이 됩니다. 왜냐하면 쓰라리잖아요. 쓰라리기 때문에 어떻게든 차익 실현하면서 <laughs> 다시 메꿔야 되거든요. 이들도 막 메꿔야 됩니다. 손실 보면은. 그렇기 때문에 그게 오히려 반등의 불꽃이 되면서 급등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우리 기술은 안 가는 게 문제가 아니에요. 지금 여기 버튼이 있습니다. 방향이라는 버튼이 있어요. 이거를 개인과 외국인 기관이 누가 누를까 하면서 누가 먼저 이걸 누를까 하면서 노려보고 있어요. 지금 서로 노려보고 있는 상태입니다. 횡보장은 특히 좋은 횡보와 나쁜 횡보를 구분을 하는 게 핵심입니다. 현재 우리 기술의 횡보는 사천백 원 지지선 아래로 거래가 죽지 않아요. 죽지 않고 유지되고 있고 공매도 잔고가 누르는 동안 수급이 어떻게든 버티면서 주가를 떨어뜨리지 않고 있는 준비형 횡보입니다. 다만 이제 방향이 터지는 순간 속도가 매우 빠르게 나오겠죠. 얘기를 했죠. 어느 쪽으로 움직이든 개인은 빠르게 물량을 철회를 하려고 할 것이고 외국인과 기관은 그 물량을 어떻게든 빠르게 받아내다 보면 막 변동성이 엄청 커지면서 이제 차트가 급격하게 움직이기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그 방향이 결정되는 순간이 언제다? 일단 당장은 여러분 금요일이에요. 금요일 그리고 다음 주 월요일. 이 이틀 정말 오래 기다리셨고 이제 이 숨막히는 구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결국 어떻게 해야 돼요? 라고 물으실 텐데요. 여러분, 오대리는 늘 같죠, 여러분? 사천백 원 지지선을 기준으로 안전한 진입 구간을 잡아서 매수를 하세요. 매수를 하시고 매도를 하시더라도 일단 위에 저항선 근처에 갔을 때 단기 차익을 챙기시면서 매도를 하세요. 크게 지금 수익을 보지 않아도 됩니다. 일단 물량을 정리하는 마음으로 매도를 하셔서 현금화를 시켜두세요. 이렇게 움직이시면은 이후에 변동성 커지면은 우리가 그때 변동성을 틈타서 크게 차익을 챙겨 나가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변동성을 틈타서 어느 방향이 되던 결국 여러분 한 번은 급등을 해요. 장중에 급등을 합니다. 이 타이밍을 잡아서 매도를 해야 우리가 차익을 챙길 수 있을 텐데 이 부분을 혼자 보시고 계시면은 놓치기 쉬워요. 그렇기 때문에 오대리가 확실하게 체크를 해드리겠습니다. 위에 오대리 개인 연락처가 있습니다. 공일공 칠칠칠오 팔삼오사 번으로 지금 여러분 핸드폰에 오대리 저장을 해주시고요. 구독이라고 두 글자를 문자로 보내주세요. 문자로 보내주시면은 지금 지지선과 저항선 기준으로 어디서 진입을 하셔야 될지, 어디서 매도를 하셔서 일단 물량 정리, 단기 차익을 챙겨 가셔야 할지 흐름에 맞춰서 정리를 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우리 기술의 제일 관건은 뭐냐면요. 버튼을 딱 눌렀어요. 누르고 난 다음에 지금 이 누르는 타이밍 재고 있을 때가 아닙니다. 결국 버튼은 눌리고 이 눌렸을 때 어떻게 대응을 할까요의 단계입니다. 횡보장에서 가장 위험한 건 방향이 터지는 순간 준비가 안 돼 있어요. 준비가 안 돼서 대응을 못한다라는 점입니다. 그래서 영상에 이어서 오대리가 어떻게 대응을 해나가시면 될지, 이 시나리오든 저 시나리오든 상승을 하든 하락을 하든 어떻게 대응을 해나가시면 될지 그 시나리오와 실적 발표가 결국 제일 첫 번째 타이밍이 될 수 있죠. 버튼이 눌리는 제일 첫 번째 타이밍에 대응을 하실 수 있도록 기준선과 목표 매도가까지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왜 그러면 이렇게 기준을 잡아서 매매를 이어가고 있는지 그 근거를 보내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처럼 방향이 안 보이는 횡보장에서는 누구라도 헷갈릴 수밖에 없습니다. 올라갈 것 같다가도 조금이라도 밀리면은 금방 불안해지는 자리이기도 하죠. 그래서 저는 이런 구간일수록 가격보다는 기준을 먼저 봅니다. 이 기준은 오대리의 다섯 가지 근거에서 그대로 가져와요. 첫 번째, 매집 신호. 보시면은 횡보장일 때 더 사람 열받게 합니다. 매집 신호가 계속 들어와요. 그 어느 때보다 자주 들어옵니다. 두 번째, 이평선 교차. 단기 추세선을 중심으로 어차피 단기 추세선은 여러분 계속 움직입니다. 이 흐름이 유지를 되고 있는지. 세 번째, 구름대를 지지를 하고 있는지. 구름대가 지지를 하고 있으면서 완전히 하방에 위치하지 않으면은 그래도 심리선이 유지가 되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차라리 나아요. 네 번째, 수급 흐름. 기관이, 외국인이 일정한 물량을 가지고 있는지를 꼭 확인을 해주셔야 됩니다. 다섯 번째, 펀더멘탈. 중장기적인 모멘텀과 이슈가 유지되고 있는지를 확인해 주셔야 돼요. 이 다섯 가지가 유지되면 횡보는 멈춰있는 구간이 아니라 다음 시동을 준비하고 있는 구간입니다. 자, 오대리가 매매를 했던 종목을 예시를 들어서 근거가 정말로 의미가 있는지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두가 잘 아시는 종목일 거예요. 두산에너빌리티 원전주의 대장주죠. 두산에너빌리티 오대리도 가지고 있습니다. 보시면은 지금이야 잘 나가지만 두산에너빌리티 올해 칠월부터 시월 들어서기 전까지 굉장히 재미가 없었어요. 긴 횡보를 이어왔는데요. 이 와중에 오대리의 매집 신호는 무려 여덟 번 등장을 했습니다. 이렇게 계속 에너지를 축적을 해나가고 있었어요. 그와 거기에 동시에 거래량 충분히 받쳐주고 있었고, 더해서 외국인과 기관의 물량이 어느 정도 확보가 되어 있었습니다. 수급이 탄탄했었던 거죠. 동시에 추세선 움직임, 단기 추세선이 지금 십 일, 이십 일, 이 굉장히 긴 횡보 육십 일까지 만났습니다. 이 세 개가 횡보세를 이어나가는 와중에서도 오 일 추세가 꾸준히 위아래로 등락을 보이면서 움직이고 있어요. 흐름이 살아있다라는 뜻이죠. 여기에 더해서 펀더멘탈, 여러분이 어떤 종목이 잘 나갈 것이다, 사양될 것이다 라고 판단하실지 그 기준은 사람마다 다릅니다. 명확하게 다르지만 오대리는 원전은 반드시 가야 할 종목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 오대리만의 근거죠. 이거는 오대리만의 펀더멘탈 근거이고 해석인데, 이 해석을 토대로 계속 가지고 있었습니다. 에너지 계속 쌓이겠지, 언젠가 오르겠지 하면서 가지고 있었어요. 그러자 시월 들어서 여러분 이제 원전주 정책이 본격적으로 얘기가 나오기 시작을 하자 어떻게 되죠? 크게 움직이기 시작을 합니다. 기존보다 거래량이 많이 올라간 것도 아니에요. 올라간 것도 아니지만 거래량이 조금 붙자 어떻게 됐죠? 기존의 횡보가 언제 뭐 우리 언제 횡보했냐는 듯이 바로 크게 뜨면서 주가가 급등을 했습니다. 이렇게 여러분 횡보장이 얼마를 가던 얼마나 길어지던 기준이 살아있는 횡보라면은 이 긴 횡보는 결국은 다음 시동을 준비하는 구간입니다. 횡보장은 특히 어려운 이유가 뭐냐면은 이 긴 횡보 끝에 주가가 상승을 할지 하락을 할지 모른다라는 게 제일 어렵겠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명확한 기준을 가지고 종목을 선정을 해나가야 합니다. 오대리는 다섯 가지 근거를 방금 얘기를 드렸어요. 이 다섯 가지 근거로 일곱 개의 체크리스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리스트를 가지고 종목을 보고 있어서 좀 더 정확하게 기준을 잡아가고 있습니다. 매집선을 유지를 하고 있는지를 보고요. 첫 번째로 매집선, 어떤 가격대가 유효한지, 몇 번 지지가 의미 있는 지지인지를 확인을 합니다. 두 번째, 거래량. 이게 정상적으로 좀 빠져 있는 상태인 건지 힘이 빠진 건지 아니면은 늘어나더라도 이유가 있는 늘어남인지 수급인지 확인을 합니다. 세 번째, 단기 추세선을 유지를 하고 있는지를 확인을 해요. 이 단기 추세선을 보면서도 반등하고 있는 각도나 봉 길이가 어느 정도로 오고 있는지, 거래량이 포함된 움직임인지를 체크를 합니다. 네 번째, 지지선, 심리선의 유지가 되고 있는지를 확인을 해요. 구름대를 확인을 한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 구름대가 있다 하더라도 금방 심리가 회복이 될 수 있는 구간인지 아닌지를 확인을 합니다. 다섯 번째, 수급. 외국인과 기관이 물량을 결국은 어느 정도 유지를 하고 있는지를 꼭 체크를 해야 돼요. 여섯 번째, 분봉 저점 기준. 추세나 매집의 보조 지표로서 계단형 저점이 유지가 되고 있는지, 중심선이 위로 유지되고 있는지 흐름을 봅니다. 일곱 번째, 이슈와 모멘텀, 즉 펀더멘탈이 흔들리고 있지 않은지를 확인을 해요. 자, 여러분, 오대리가 체크를 하는 게 매일 체크해 나가고 있는 게 생각보다 굉장히 많죠. 다섯 가지 근거에 일곱 가지 체크리스트까지 전부 체크를 하면서 자리를 보고 있어요. 종목을 전부 다 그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왜 그렇게 하느냐? 여러분, 횡보장은 모양이 같은 게 문제예요. 모양이 같아도 의미가 달라지기 때문에 기준이 흐려지는 순간 판단도 잘못되게 됩니다. 그래서 혼자 보시면은 좋은 자리에서도 불안하고 조심해야 할 자리에서 자신감이 생겨요. 횡보장은 기준 없이 보면은 백 퍼센트 흔들리는 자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긴 횡보장에서, 이 재미없고 지루한 횡보장에서 결국은 성투를 이어나가시려면은 기준을 명확하게 잡으셔야 되고요. 오대리가 앞에서 얘기했던 다섯 가지 근거를 꼭 체크를 하시고 일곱 가지 체크리스트 다 드렸습니다. 이거 체크를 하시면서 매매를 이어나가세요. 그렇게 기준을 명확하게 잡으시고 매매를 이어나가시면 성투를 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나 이거 맨날 챙길 수 없다. 이거 어떻게 인간이 맨날 챙기고 있냐. 내가 지금 몇 종목이나 갖고 있는지 아는 거냐? 라고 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요. 맞습니다. 이거 혼자 하기 힘들어요. 오대리도 매일 혼자 하기 정말 힘듭니다. 그래서 오대리가 여러분이 힘들지 않으시도록 시간을 조금 덜 들이시게 도와드리겠다. 어떻게 도와드릴 수 있느냐? 위에 오대리 개인 연락처 있습니다. 개인 연락처 공일공 칠칠칠오 팔삼오사 번으로 지금 오대리를 저장을 해주시고요. 구독이라고 두 글자를 문자로 보내주세요. 문자로 보내주시면 여러분이 이렇게 매일같이 모든 종목들을 다섯 가지 근거와 일곱 가지 체크리스트를 체크를 해가면서 이 횡보장이 의미가 있는 건지, 이 끝이 상승인지 하락인지 매일 고민하시지 않도록 그 고민하실 시간을 줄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은 오대리에게 문자를 한 통 보내주시고 오대리가 지금 횡보장에 의미 있는 자리인지, 힘을 구-, 모으고 있는 구간인지 아니면 위험한 구간인 건지 어떤 기준에서 판별이 되는지 문자로 전략을 정리를 해서 보내드릴 거예요. 이 문자 받아보시고 아, 지금 버텨도 되겠다, 조금 더 들어가도 되겠다, 여러분이 판단하셔서 매매를 이어가시면 되겠습니다. 횡보장은 굉장히 답답해 보이지만 근거만 살아있다면 반드시 다음 움직임이 나옵니다. 매집선, 추세선, 지지선, 수급, 모멘텀 이 다섯 가지 기준이 버티고 있는 종목은 횡보가 길어질수록 움직임이 생길 때 힘이 커집니다. 이제 영상 이어서 지금 구간에서 앞으로 돌파를 해서 지지를 해서 눌림을 받은 후에 어떻게 움직일지 제가 잡아둔 매도가 기준까지 함께 정리를 해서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기술의 구조를 단순하게 보면 이렇습니다. 지금 지지선 사천백 원, 저항선 사천삼백 원. 저항선을 돌파를 하게 될 때 우리가 일 차로 매도를 해서 차익을 챙겨 나갈 건데요. 이때 장중 변동성에 기대서 고점에 매도를 하실 텐데 일단 사천육백 원을 노리세요. 어제보다 또 올렸습니다. 올렸는데 사천육백 원 이상을 노려서 매도를 하시되 최고가 사천팔백 원까지 기대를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방향은 이 두 선에서 결판이 납니다. 따라서 이 구간에서 대응의 기준만 정확히 세우면은 실적 발표 이후에 속도전에 충분히 대응할 수 있습니다. 우리 기술은 지금 정책 잘 나가고 있죠, 여러분. 이 정책에 힘입어서 한전도 지금 잘 나가고 있잖아요. 한전 이제 팔 년 만에 삼 분, 두 분기 연속 흑자, 오늘 실적 발표를 예정하고 있는데 굉장히 전망이 좋습니다, 지금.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정책과 수급, 심리 세 가지 힘에 동시에 작용을 하고 있어요. 모든 게 우리 기술을 이 박스권에 가둬놓고 있습니다. 그 와중에 시비 발행하고 난리도 아니에요. <laughs> 도움이 안 돼요, 하여튼. 그죠? 하지만 일단 정책 모멘텀, 원전과 방산 수혜 기대감, 기초적인 상승 에너지가 살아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로 공매도 잔고. 이 공매도 잔고가 정말 양날의 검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대응을 하기 힘드니까 맨날 우리는 질 수밖에 없다. 개미는 늘 불리하다. 이럴 수밖에 없는데 지금은 분명히 공매도 잔고가 주가를 누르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항선 사천삼백 원을 돌파하게 될 시, 그리고 실적이 호조가 된다라면은 이들도 언제까지 눌러놓을 수 없어요. 누군가는 매수를 하고 싶거든요. 실적 잘 나왔다 그러고 정책도 어차피 계속 나갈 거니까 앞으로 잘 나가지 않겠어 하면서 누군가는 이때 이제 매수를 하고 싶어지거든요. 그러면 이제 상승을 하게 되면은 조금이라도 움직이면은 공매도 세력은, 공매도를 잔고를 가지고 있는 세력은 무조건 빨리 처리를 해야 돼요. 그들도 최저가에 처리를 해야 하기 때문에 이게 양날의 검이 되면서 이들이 결국 이 사백만 주 한 번에 던져버리면서 변동성을 크게 가져오고 주가를 급등시키는 그 주 원인이 됩니다. 그리고 지금 제일 중요하죠, 여러분. 매도 먼저 받는 게 나았다. 삼 분기 실적 발표 전. 진짜 박진감이 넘치고 있는 상황이에요. 지금은 폭발 직전의 시장입니다. 발표 순간 수급이 한쪽으로 몰리면서 급등 아니면은 급락, 둘 중 하나로 강하게 터질 수 있는 구조입니다. 지금은 불안해 하시면 안 돼요, 여러분. 진짜 불안하죠. 불안하긴 하지만 <laughs> 불안해 하시면 안 되고 폭발하기 전에 준비를 해야 돼요. 이 폭발에 대비를 할 수 있도록, 대응을 하실 수 있도록 준비를 해야 하는 구간입니다.
그래서 다시 정리를 드릴게요. 사천백 원 지지선을 유지를 한다 하면은 여러분 당장 움직이지 않을 수도 있다라고 했습니다. 당장 움직이지 않는다고 우리가 던져버리면 안 돼요. 우리 그동안 굉장히 많이 참았잖아요, 여러분. 그죠? 굉장히 오래 버텼기 때문에 최저가에 던져버리시면 <laughs> 안 됩니다. 이럴 때일수록 버티셔야 돼요. 버티면서 보유를 하시고 분할로 진입을 하세요. 차라리 더 매수를 하세요. 차라리 더 매수를 하셔서 물량을, 수량을 확보를 해두셔라. 그리고 사천삼백 원을 돌파를 하게 되면은 마음 급한 누군가는 이제 매도를, 매도를 시작을 합니다. 매도를 시작을 하고 매수를 하면서 변동성이 크게 증가하기 시작을 해요. 이때입니다, 여러분. 추세가 전환이 되고 더하기 속도전을 대비를 하셔야 돼요. 그리고 정말 급격하게 빠르게 급등을 해서 사천팔백 원에 도달을 합니다. 이때 단기 매도를 해서 수익 실현을 하셔라. 일단 수익 실현을 하시고 이후에 변동성에 틈타서 추가로 들어가세요. 나는 우리 기술 믿고 있었다고 다시 올라갈 거야 하면서 추가 매수를 합니다. 오대리도 그때 또 매수해요. 이렇게 매수를 하시고 그 더 높은 지점, 우리 다시 고점 올라가 봐야죠. 그죠? 오천오백 원 노리셔서 다시 한번 매도를 하셔가지고 차익을 챙겨 나가실 수 있겠습니다. 오대리는 이렇게 매매를 이어가서 이 구간에서 차익을 계속 챙겨 나갈 거예요. 일 차 구간에서 사천 주당 칠백 원, 두 번째 구간에서는 주당 천사백 원이에요. 여러분, 배나 차이나게 가져갈 수 있는 구간입니다. 이렇게 오대리랑 같이 타이밍을 맞춰서 지금 매수를 하겠다. 지금 물량을 더 확보를 해둬야겠다. 오대리랑 같이 매도를 해서 수익을 챙겨 나가야겠다 하시는 분들은 오대리와 같이 장중에 대응을 할 수 있도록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위에 오대리 연락처를 저장을 해주시고 지금 구독이라고 두 글자를 문자로 보내주세요. 문자로 보내주시면은 오대리가 장중에 매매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문자도 계속 보내드리고 있어요. 보내가지고 나 샀다, 오대리 언제 오르냐 하면서 난리, <laughs> 난리 나고 있는데 이렇게 장중에 같이 대응하시자라고 문자를 드릴 겁니다. 자, 횡보장은 지루합니다. 하락에 이은 횡보장 굉장히 쓰라리죠. 하지만 지금 이렇게 정말 이 지금 우리 기술은 여러분 폭풍전야예요. 이렇게 조용하고 답답하죠. 굉장히 답답합니다. 하지만 이 폭풍전야가 결국은 가장 큰 변동성을 틈타서 가장 크게 수익이 만들어지는 자리이기도 합니다.
흐름만 놓치지 않으시면은 실적 발표 이후의 방향성은 충분히 잡아낼 수 있습니다. 내일 장에서도 이 흐름을 같이 이어나갈 수 있도록 오대리가 함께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응원 댓글, 그리고 여러분이 지금 맞춰둔 평단가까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리고 이 흐름 놓치지 않고 챙겨가 보겠다라고 하시면은 지금 채널에 구독과 알림 설정 눌러서 다음 영상까지 챙겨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대박 종목은 놓치지 말고 리포트는 앞으로도 계속됩니다. 지금까지 오대리였습니다.